네, 어쨌든 군복무 이후에 복귀작으로 고민도 많고 걱정도 많았었는데 또 이렇게 해치라는 좋은 작품을 할 수 있게 또 감독님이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사실 그 어느 때보다도 열정과 정말 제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어서 사활을 걸어서 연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항상 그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제가 당연히 아이템 이제 동시간대에 같이 시작을 해서 당연히 부담은 있는 건 맞고요. 그리고 저도 워낙 주지훈 선배님 팬이었고 그래서 좋은 작품이 나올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전에 제가 진세연 씨랑 고품격 짝사랑이라는 드라마를 같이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연락을 해서 서로 응원을 해줬고 저도 당연히 저희 작품도 좋은 작품으로 잘 만들어야겠지만 아이템이라는 작품도 좋은 작품이 됐으면 좋겠고요. 선의의 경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이제 이순재 선생님 그리고 송강호 선배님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하셨던 영조에 관련된 작품들은 거의 다 찾아봤고요. 특히 이제 저는 그 사도라는 작품에서 송강호 선배님의 연기뿐만 아니라 유아인 형이 연기하셨던 사도 역할도 아무래도 아들은 아버지의 모습을 많이 닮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가장 신경을 쓰는 부분 중 하나는 톤인 것 같아요. 이게 사극이라고 해서 굉장히 무겁게만 이제 저음으로 깔고 간다기보다 전 젊은 영조를 어떻게 표현할까 생각을 했을 때 너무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은 그렇게 듣기 굉장히 편한 그런 톤을 이제 톤으로 연기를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사실 군복무를 하면서 저도 이제 드라마를 봤지만 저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전체 대본 리딩을 갔는데 다 배우분들이 계신 거예요. <laughs> 속으로 이제 배우들이네? <laughs> 막 이러면서 저도 모르게 이게 약간 가슴 졸이며 떨리는 마음이 생각이 나고요. 사실 군복무 전후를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끼지만 제 몸이 신호를 보내더라고요. 저는 이제 아침 9시에 출근을 해서 6시에 퇴근하는 굉장히 규칙적인 생활을 해오다가 이렇게 드라마를 찍으면서 거의 매일 밤을 새고 추운 이제 한파 때 이제 촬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야외에서 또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정신력으로는 괜찮은데, 정신적으로는 괜찮은데 몸이 신호를 보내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입술이 좀 터지는 헤르페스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잠시 한 며칠 동안 제가 이렇게 휴식기를 가졌는데 <laughs> 그때 사실 굉장히 죄송했거든요. 제가 폐를 끼치는 것 같아서. 근데 이제는 잘 적응을 했고요. 그래서 그리고 주 68시간 저희가 굉장히 철저하게 잘 지키면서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태프분들이나 배우분들이 충분히 휴식을 가지면서 좋은 작품 잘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